어마어마한 기사입니다. 형님 누나들 요걸로 정치판이 다 이해되실 거야. 이걸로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돼. 자, 미국 상원의원 엘리자베스 워런이 발의한 반가상자산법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습니다. 이 그 반가상자산법이 어떤 거냐면 자금 디지털 자산 세탁 방지법입니다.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지갑 제공업체, 채굴업체를 포함한 가상자산 서비스 제공업체를 금융기관으로부터 이게 발의되면 끝나는 거야. 비트코인이. 아시겠죠? 이게 발의되면 비트코인은 그냥 끝나는 거야. 비트코인이 그냥 다이야. 뒤지는 거야. 아시겠죠, 형님들? 어떤 거냐면 지금 채굴에서부터 노드 운용자, 그리고 지갑 관리, 그리고 유통 이런 걸 갖다가 다 모니터링 하겠다는 거야. 생산부터 시작해서 지갑 관리에서부터 다 유통 이런 걸 갖다 다 모니터링 하겠다는 거야. 그럼 이게 뭐야? 그럼 이거 비트코인이 아니잖아. 아, 비트를 갖다가 이렇게 한다는 거야. 비트를. 그럼 이거 뭐야, 형님들? 어떤 코인 같아 이게? 이렇게 된다면 어떤 코인일까? 민주당도 그냥 민주당이 아니지, 형님들. 연준, 그리고 BIS, 국제결제은행, 세계경제포럼. 얘네가 지금 다 이거 원했던 거 아니야. 비트 이꼬르 CBDC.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이거 반대 누가 했다는 거야, 형님들? 월가가 했다는 거야, 월가. 은행. 얘네가 뭐랬어? 귀족이랬잖아. 얘네는 뭐라 했어? 왕이라고 그랬지? 얘네는 왕이라고 그랬잖아, 왕. 이 귀족들이 반대한 거야. 비트코인을 갖다가 이렇게 해버리면 뭐야, 형님들? CBDC잖아. 그러면은 비트코인 필요 없는 거야. 그냥 CBDC 되는 거야. 추적 다 돼가고 팔고 사고 누구한테 갔는지 다 확인하고 이게 이동할 때마다 KYC 인증 안 되면 그쪽 보내면 안 되는 거고 은행처럼 만든다고 했었으니까 통제한다고 그랬지, 통제. 근데 이걸 어떻게 써? 귀족들이 반대한 거야. 왜? 왜 반대했어, 형님들? 나도 코인 발행이 되죠, 형님들. 코인 발행이 얘네들도 오케이 됐죠, 형님들. 이게 뭐야? 나도 연준. 나도 연준이 된 거야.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돼, 형님들? 아, 전에는 구조상 그래, 형님들. 화폐라는 게 국가에서 찍어내든지 어떤 특정 한 장소에만 찍어내갖고 그걸로 갖다가 이렇게 딴 유통 과정을 거치면서 이익을 창출하는 거였는데 코인이 나오고 보니까 이거 뭐야? 나도 찍어도 되네? 이거 화폐잖아. 그럼 달러는?
그리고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네? 그럼 달러 없어지네? 나도 찍고 있는데? 그럼 내가 연준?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예요, 형님들? 얘네들이 지금 어디하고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SEC하고 싸우잖아. 월가가. 화폐 발행권을 가지고 온 겁니다. 가지고 온 거예요. 엄청납니다, 형님들. 월가가 가지고 온 거야. 지금 월가가 그 입장을 대변해 줄 사람을 찾았어. 누굽니까, 형님들? 트럼프. 선거지원금 줄게. 선거지원금 줬지, 형님들. 그 대신 뭐예요, 형님들? 우리 입장을 대변해 줘. 그래서 뭐예요, 형님들? 비트코인은 국가 전략 자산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가 나온 거야. 이게 지금 미국에 돌아가는, 전 세계가 화폐가 지금 돌아가는 그거의 그냥 일본 요약이 어떻게 보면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엘리자베스 워런이 지금 요 발언을 지금 디지털 자산 자금 세탁 방지법 이걸 갖다가 지지를 철회했어. 이 이야기는 뭐야, 형님들? 비트코인에게 자유를 준 거란 말이야. 비트코인에게 자유. 이거 안 한다는 거지? 요거 안 한다는 거야. 요거 이제 못 한다는 거야. 지지 철회했어. 이 법안을 발의한 게 엘리자베스 워런이야. 얘가 뭐라 그랬어? 서열 1위라 그랬지? 그래서 폐지한 겁니다. 여기에 법안을 발의한 사람이 18명. 민주당. 그리고 발의한 사람이 워렌. 근데 지금 지지 철회를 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지금 어떻게 생겼어, 형님들? 비트코인에 자유가 생긴 거야. 자유. 지갑 나노 안전한가요? 이게 만약에 통과됐었으면 그다지 안전하지 않아. 근데 이게 지금 통과가 안 됐어. 지지 철회했어. 나노가 지금은 가장 안전합니다. 나노 가장 안전해요. 거래소 위험합니다, 형님들. 그래서 그냥 현물 같은 경우는 나노 옮기시고 팔 물량, 매도 물량만 업비트 하시고 나머지는 좀 이렇게 좀 분산으로 하시든지 이렇게 하세요, 형님들. 그리고 작은 거래소 리스크 있습니다. 작은 거래소 리스크 있다는 거 그런 부분 항상 이야기 드리고, 그래서 요번에 상승하면서 좀 정리들 하시고 이렇게 다시 좀 재편하는 이런 부분 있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형님들. 자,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그래서 요런 부분이 진행되는 거죠, 형님들.
미 상원 의원 암호화폐 자금 세탁 방지법 법안 지지 철회 해가지고 지금 요 내용이 방금 이야기 드린 거 이겁니다. 그리고 워런이 바뀌었어. 이런 거지. 비트코인이라는 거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거야. 지금 채굴하는 업체들 중에 중국 업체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지. 해외 업체들이 많다는 거지. 국가 전략 안보상 비트코인은 해외의 채굴자들이 들어와서 그 주인들이 우리나라에서 비트를 채굴하는 것은 그것은 국가 안보 위협이다라는 이런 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가 전략적 자산이라는 것은 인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형님들. 통제를 할지 말지는 2차적인 문제고 일단 미국 내에서 나오는 코인 자체, 비트코인 자체가 엄청나게 귀하다. 그 부분을 인정하고 있는 엘리자베스 워런입니다. 그리고 일단 지지를 철회했기 때문에 굴복을 한 거야, 형님들. 월가에 굴복을 한 거야. 이 이야기는 뭐냐? 앞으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부정적, 암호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언급하는 사람들 전부 다 뭐다? 정치 못합니다. 전부 다 사퇴당하는 거예요, 형님들. 이게 거대한 흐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리플 상원 선거에 워런에 맞서는 디튼에게 100만 달러 기부를 해갖고 이렇게 했었죠, 형님들. 이런 거에서 계속 쫄렸지. 그래서 지지 철회한 거야. 그래서 이제 디튼이 당선 안 돼도 사실상 상관없는 대신 비트코인이 더 강해진 거죠. 엄청난 기사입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민주당 지지파였는데 얘네도 뭐야? 힘이 있잖아, 형님들. 거래소를 갖고 있어. 이 자체가 뭐야? 자기네들도 코인 발행하고 얘네들도 뭐 은행하고 제휴를 하든 아니면 직접 코인을 발행하든 얘네가 연준이 된다는 걸 알죠, 형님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형님들? 워렌을 물리치기 위해서 다들 움직이는 거야. 이제 연준 필요 없다. 그래서 저번 방송에 뭐라고 했어요, 형님들? 트럼프, 심슨 모우, 그리고 공화당에서 연준을 갖다가 없애는 이런 법안까지 발의가 나오는 게 옛날 같으면 총 맞아 다 죽었어. 이제 그게 없다고. 귀족이 지금 득세하는 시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형님들. 월가가 그만큼 강력해진 겁니다. 비트코인과 함께. 그래서 비트코인의 자유를 지키다 보니까 나머지 얘네들의 코인도 자유가 지켜지는, 자유를 보장받는 이런 부분이 이제 생긴 겁니다, 형님들. 그래서 민주당이 이제 어떻게 됐느냐? 민주당 아까 18명이 자금세탁법 관련해 갖고 타이트하게 쪼았는데 28명의 의원들이 당의 암호화폐 입장 재설정 촉구 서한, 대선 전략의 일환으로 우리가 대선에 승리하려면 우리의 입장을 갖다가 리셋시켜야 된다. 암호화폐, 친암호화폐로 바꿔야 된다. 얘네들 전부 다 뭐야, 형님들? 월가에 돈 먹은 겁니다. 28명. 엄청나게 큰 거예요. 월가 뒤집어졌어 지금.
그래서 월가는 민주당의 연준의 정책을 지지하는 반대 세력에게 선거 자금을 지원하면서 월가의 대형 은행을 위협할 수 있는 정치인들을 제거하기 시작했고, 최종적으로 엘리자베스 워런까지 서열 1위까지 제거한 모습입니다. 옛날 같으면 어떻게 코인 대표가 선거에서 이렇게 누가 이름 거론하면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2, 3년 전에 가봐 형님들, 리플 그냥 CEO 갈링하우스 차려 타고 있었어. 스위프트 대표하고 기억나시죠 형님들? 서로 앉았는데 의자에 소파에서 차려 타고 있었던 거. 그래서 지금 조언까지 합니다. 반암호화폐 정치인을 멀리하라. 해리스 부통령에게 조언까지 하는 리플. 리플이 지금 하늘이 없습니다. 지금 가장 잘 나가는 게 리플. 강력하죠 형님들. 은행의 등을 지금 업고 움직이는 게 리플이다 보니 이렇게 나서는 거죠. 그래서 암호화폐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는 해리스. 그래서 해리스 같은 경우는 해리스 캠프는 리플 암호화폐 기업, 친암호화폐 기업을 지금 만나서 어떻게 대응을 했으면 좋겠느냐까지 이야기하고 코인베이스, 서클, 리플사를 만났죠. 가장 핵심적인 업체들만 만난 겁니다. 거기에 리플이 들어간다는 거 형님들. 그리고 미 민주당 SEC 위원장 교체. 그치 형님들? 그래서 형님들 누나들 한번 잘 생각해봐. 민주당 하면 누구 있었어? 민주당 누구 있었어? 핵심 요인들, 핵심 인사 누굽니까 형님들? 바이든. 또 누구 있었어 형님들? 겐슬러, 엘리자베스 워런. 하게 지금 반대했던 이런 거. 연준. 그치 형님들? 뭐 이렇게 있었잖아. 그래서 핵심적으로 지금 좀 반대를 좀 이렇게 많이 했던 거, 그리고 뭐 했었는데 다 제거당했잖아. 지금 다 제거당했습니다. 다 제거당했다는 거. 바이든 날라가고, 엘리자베스 워런 날라가고, 그러면서 뭐예요 형님들? 연준도 지금 힘 빠졌고, 그리고 게리 겐슬러까지 지금 내부에서 자르는, 그러니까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게리 겐슬러는 지금 다 자르려는 요런 것까지 지금 보는 겁니다 형님들. 그래서 지금 모두 이렇게 코인판으로 가는 엄청난 겁니다 형님들. 그래서 갈링하우스 코인이 아닌 정치를 하고 있다는 거, 현재 암호화폐가 가장 중요한 시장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형님들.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현재 부통령이자 민주당 대통령 후보인 까말라 해리스에게 디지털 자산에 대한 입장을 밝히라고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책보다 민주당 입장 변화에 주목해야 된다. 트럼프는 뭐 그렇다 치겠지만 민주당의 입장은 뭡니까 형님들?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무조건 코인이 간다. 무너지는 연준, 무너지는 달러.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